안녕하세요. 안성시 컴터입니다. Baruch Spinoza, Baruch Spinoza의 철학, 이론론, 필연성 그리고 코나투스에 대한 고찰. 서론. Baruch Spinoza 천육백삼십이 년에서 천육백칠십오 년은 십칠 세기 네덜란드의 합리주의 철학자로 유럽 철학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상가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다. 암스테르담에서 포르투갈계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난 그는 유대 공동체에서 추방된 후 독립적으로 철학 연구를 이어갔으며 그의 대표작 에티카 오르딘 지메트리코 디멘스트라타에서 기하학적 방법으로 철학 체계를 구축했다. 스피노자의 철학은 르네 데카르트의 정초주의를 부분적으로 수용하면서도 데카르트의 정신, 육체 이원론을 강력히 비판하고 이론론적 관점을 제시한다. 이는 실체의 본질을 분석함으로써 우주와 인간의 본성을 통합적으로 설명하려는 사-, 시도였다. 스피노자의 사상은 오랜 기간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으나 십팔 세기 계몽주의와 근대 성서 비판의 기반을 마련한 것으로 오늘날 재평가되고 있다. 헤겔이 그대는 스피노자주의자이거나 아예 철학자가 아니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의 철학은 근대 철학의 핵심을 이룬다. 본 논문에서는 스피노자의 실체 개념, 양태 산출, 필연성의 원리, 코나투스의 역할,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 사회주의적, 민주주의적 함의를 구체적으로 탐구한다. 이는 스피노자의 철학이 단순한 형이상학적 추론을 넘어 인간 삶과 사회에 미치는 실천적 의미를 밝히는 데 초점을 맞춘다. 스피노자의 실체 개념과 데카르트 이원론의 비판. 스피노자의 철학은 substantia의 개념에서 출발한다. 데카르트는 실체를 정신 res cogitans와 육체 res extensa로 구분하는 이원론을 주장했다.
정신은 사고하는 본질을, 육체는 연장 extension을 가진 것으로 보아 이 둘은 서로 독립적이면서도 상호작용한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스피노자는 이러한 이원론이 논리적 모순을 초래한다고 비판한다. 만약 두 실체가 완전히 독립적이라면 어떻게 정신이 육체에 영향을 미치고 반대로 육체가 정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이 문제는 데카르트 철학의 약점으로 지적되곤 한다. 스피노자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원론, monism을 제안한다. 그는 실체를 자신에 의해 파악되고 존재하는 것으로 정의하며 이는 무한하고 영원한 단일 실체, 즉 신 또는 자연, Deus sive natura로 귀결된다. 이 실체는 무한한 속성, attribute를 가지며 그중 인간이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사고, thinking과 연장, extension뿐이다. 따라서 정신과 육체는 별개의 실체가 아니라 동일한 실체의 서로 다른 속성으로 나타난 양태 modus일 뿐이다. 예를 들어 한 사물의 정신적 측면, 아이디어와 육체적 측면, 물리적 형태와 같은 실체의 두 면으로 병행적으로 존재한다. 이는 병행론, parallelism으로 불리며 정신과 육체의 상호작용을 설명하지 않고도 그들의 일치를 보장한다. 이 이원론적 접근은 스피노자의 기하학적 방법론과 연결된다. 에티카는 공리, axiom, 명제, proposition, 증명, demonstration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유클리드 기하학을 모방한 것이다. 예를 들어 명제 일부에서 스피노자는 실체는 본질적으로 존재에 우선한다. 공리를 통해 실체의 단일성을 증명한다. 이 과정에서 그는 데카르트의 정초주의, 즉 명확하고 구별된 관념을 철학의 기초로 삼는 방법을 수용하지만 이를 확장하여 우주의 전체성을 포괄한다. 결과적으로 스피노자의 철학은 데카르트의 이원론을 넘어선 통합적 세계관을 제시하며 이는 후대 철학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신의 실체와 양태의 산출, 필연성의 원리. 스피노자의 철학에서 신은 초월적 존재가 아니라 자연 자체를 의미한다. 이 신은 무한한 속성을 통해 무한한 양태를 산출하며 모든 것은 이 단일 실체의 필연적 결과물이다. 양태는 실체의 변용, modification으로 개별 사물이나 사건을 가리킨다. 예를 들어 인간의 몸은 연장 속성의 양태이고 인간의 마음은 사고 속성의 양태이다. 모든 양태는 신의 본성에서 필연적으로 흘러나오며 이는 인과관계의 연쇄로 연결된다. 이 점에서 스피노자의 철학은 결정론, determinism으로 강하게 함축한다. 세상은 우연적이지 않고 모든 사건은 신의 본성에 따라 필연적으로 발생한다. 자유의지는 환상이며 인간은 이 필연적 인과망 속에서 행동한다. 스피노자는 이를 신의 본성에서 필연적으로 따르는 것으로 설명하며 에티카 일부 명제 이십구에서 자연의 질서와 연결 속에서 아무것도 우연적인 것이 없다라고 주장한다. 이 필연성은 신의 완전성을 반영하며 세계를 합리적으로 질서 있는 것으로 만든다. 신의 실체와 양태의 산출, 필연성의 원리. 스피노자의 철학에서 신은 초월적 존재가 아니라 자연 자체를 의미한다. 이 신은 무한한 속성을 통해 무한한 양태를 산출하며 모든 것은 인 단일 실체의 필연적 결과물이다. 양태는 실체의 변용, modification으로 개별 사물이나 사건을 가리킨다. 예를 들어 인간의 몸은 연장 속성의 양태이고 인간의 마음은 사고 속성의 양태이다. 모든 양태는 신의 본성에서 필연적으로 흘러나오며 이는 인과관계의 연쇄로 연결된다. 이 점에서 스피노자의 철학은 결정론, determinism으로 강하게 함축한다. 세상은 우연적이지 않고 모든 사건은 신의 본성에 따라 필연적으로 발생한다. 자유의지는 환상이며 인간은 이 필연적 인과망 속에서 행동한다. 스피노자는 이를 신의 본성에서 필연적으로 따르는 것으로 설명하며 에티카 일부 명제 이십구에서 자연의 질서와 연결 속에서 아무것도 필연적인 것이 없다라고 주장한다. 이 필연성은 신의 완전성을 반영하며 세계를 합리적이고 질서 있는 것으로 만든다.
그러나 이 필연성은 인간의 삶을 무의미하게 만들지 않는다. 오히려 스피노자는 이를 통해 인간이 세계를 이해하고 적응할 수 있다고 본다. 필연성을 인식함으로써 인간은 감정적 혼란에서 벗어나 이성적 삶을 영위할 수 있다. 이는 이 스피노자의 윤리학으로 이어지며 감정, affectus를 분석하는 데 핵심적이다. 코나투스와 인간의 욕망, 사회적 함의. 스피노자의 철학에서 가장 독창적인 개념 중 하나는 코나투스이다. 코나투스는 각 사물이 자신의 존재를 유지하려는 노력으로 정의되며 이는 뉴턴의 관성법칙과 유사하다. 스피노자는 이를 운동과 정지의 비율을 일치시키려는 경향으로 설명한다. 물리적 세계에서 이는 물체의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는 힘을 의미하지만 인간에게 적용될 때는 자신을 보존하려는 욕망, desire로 나타난다. 에티카 삼 부 명제 육에서 스피노자는 각 사물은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존재를 유지하려고 노력한다라고 명시한다. 코나투스는 인간의 감정과 행동의 기초가 된다. 기쁨, 라에티티아는 코나투스를 강화하는 것이고 슬픔, 트리스티티아는 악화시키는 것이다. 인간은 코나투스를 통해 욕망을 추구하며 이는 이성적 판단에 따라 조절될 수 있다. 스피노자는 욕망이 본질적으로 약하지 않다고 본다. 오히려 욕망은 신의 본성에서 유래한 필연적 양태이므로 제대로 관리하면 행복으로 이끈다. 이 개념은 사회적 차원으로 확장된다. 스피노자는 인간들이 각자의 코나투스를 추구하지만 이 욕망들이 내적 공통점에서 일치할 때 협력이 가능하다고 주장한다. 예를 들어 개인의 이익 추구가 사회 전체의 안녕과 조화될 때 민주주의적 사회가 형성된다. 신학, 정치, 논고. 트랙타투스 테올로지코 폴리티쿠스에서 그는 국가의 목적이 개인의 자유와 안전보장이라고 강조하며 종교와 정치의 분리를 주장한다. 이는 십칠 세기 네덜란드의 종교적 갈등 속에서 나온 견해로 현대 민주주의의 선구적 아이디어다. 스피노자의 민주주의적 관점은 코나투스의 사회적 적용에서 나온다. 인간들은 이성을 통해 욕망의 공통성을 인식하고 이를 바탕으로 협력한다.
예를 들어 상호 이익을 위한 계약은 코나투스의 필연적 결과이며 이는 폭력이나 억압이 아닌 자발적 합의를 통해 유지된다. 따라서 행복한 사회는 개인의 코나투스가 집단적으로 조화되는 곳이다. 이는 홉스나 로크의 사회계약론과 대비되며 스피노자의 일원론이 사회철학으로 이어지는 지점이다. Baruch Spinoza의 철학은 데카르트의 이원론을 비판하며 일원론적 세계관을 제시함으로써 신, 자연, 인간을 통합적으로 설명한다. 신의 실체에서 산출되는 양태들은 필연적 인과관계로 연결되며 코나투스의 이의 속에서 만물의 존재, 유지 노력을 나타낸다. 인간 사회에서 이는 욕망의 조화와 민주주의적 협력을 통해 실현되며 스피노자의 사상은 근대 철학의 토대를 마련했다. 스피노자의 유산은 오늘날에도 살아있다. 그의 필연성과 코나투스 개념은 현대 심리학, 생물학, 정치 철학에 영향을 미치며 인간의 자유와 사회적 조화를 제고하게 한다. 헤겔의 말처럼 스피노자를 이해하지 않고는 근대 철학을 논할 수 없다. 그의 철학은 여전히 우리에게 세계의 본질과 인간 삶의 방향성을 묻는다. Baruch Spinoza입니다. 감사합니다.